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상장하는 에이치브이엠의 최종 유통물량과 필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사주조합 대량 실권, 이건 규모도 큰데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최근 거의 매일 상장이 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에이치브이엠은 단독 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드 위주로 시작되었던 대상장 시대의 중반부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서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은 전체 공모 물량의 삼 퍼센트인 칠만 이천 주였습니다. 하지만 모두 청약되지 못했고 일부인 사만 천사백 주만 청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배정 물량의 사십이 점 오 퍼센트인 삼만 육백 주가 실권이 된 것입니다. 이번 공모에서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은 약 십삼억 원으로 그리 큰 수준은 아닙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직원 수는 모두 백구 명이고 평균 급여는 약 사천삼백삼십만 원 수준입니다. 현재 직원분들이 모두 우리사주조합에 가입돼 있고 주식을 배정받았다고 가정해보면 직원 일 인당 배정 주식은 약 육백육십일 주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 크게 배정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청약된 주식은 일 인당 평균 삼백팔십 주로 육백팔십사만 원이었습니다. 배정 규모가 그리 크지도 않은데 대량 실권이 발생한 것은 조금 악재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서 기관 투자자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요예측에 참여했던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청약하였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다만 우리사주조합 실권 주식은 일반 투자자가 아닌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이 되어 기관 투자자 배정 주식수는 백칠십이만 팔천 주에서 백칠십오만 팔천육백 주로 늘어났습니다. 이어서 일반 청약자 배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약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영 점 칠칠 주였습니다. 그에 따라 모두 주식을 배정받을 수는 없었고 청약하신 분들 중 팔십 점 이삼 퍼센트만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이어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공모가 만 팔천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이천백사십이억 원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상장의 시가총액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상장한 종목 시가총액과 비교해보면 시어스 테크놀로지 에이엘티보단 조금 더 많고 하이제날엔엠, 신성 에스티보다는 조금 작은 시가총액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상장의 시가총액은 보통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공모가 만 팔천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이천백사십이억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장한 종목 상장일 시가총액과 비교해보면 시어스 테크놀로지 에이엘티보다는 조금 더 많고 하이젠알앤엠, 신성 에스티보다는 조금 적은 시가총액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상장 시가총액은 보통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 확약 신청이 수량 기준 육 점 육팔 퍼센트로 높은 편은 아니었지만 의무보유 확약 추가 배정 비율이 평균 이백오십 퍼센트보다 훨씬 높게 배정되었기에 의무보유 확약 최종 배정 비율은 이십칠 점 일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기간별 의무보유 확약 배정을 살펴보면 장기인 육 개월, 삼 개월 비율이 일 개월 십오 일보다 훨씬 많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의무보유 확약 배정은 질적으로 좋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이 이십팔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우리 사주 실권주 물량이 기관 투자자에 배정이 되며 상장일 유통 물량이 조금 늘었지만 의무보유 확약이 대폭 배정되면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이십팔 점 삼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시가총액을 반영한 금액으로는 육백칠억 원 수준입니다. 이어서 주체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최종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일반 청약자가 십칠 점 팔 퍼센트, 국내 기관이 삼십이 점 구이 퍼센트, 해외 기관이 오 점 공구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해외 기관 비율이 오 점 공구 퍼센트로 그리 높은 편은 아니지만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물량이 사십사 점 이 퍼센트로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규모가 작진 않기에 금액으로도 이백육십팔억 원 수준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들을 살펴보면 대부분이 기관 투자자입니다. 투자조합들과 주식회사 한 곳, 그리고 한국산업은행, 소수의 기타 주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소액주주가 다섯 명밖에 되지 않고 비상장 거래 내역은 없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의 기존 주주 추정 취득단가를 알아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투자한 투자자의 투자 단가는 사천이백오십 원입니다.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삼 년 팔월 투자자도 공모가보다 낮은 만 천 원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상장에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분들은 평균 단가가 낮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임직원분들에게 부여된 주식매 선택권 스톡옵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보다 낮은 만 이천팔백 원에 행사할 수 있지만 행사기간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후이고 의무보유기간 이 년까지 부여되어 있기에 당분간은 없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상장 이후 보통주로 전환될 수 있는 전환사채 우선주는 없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의 상장일 유통금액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장한 종목 유통금액과 비교해보면 파로스아이바이오, 시어스 테크놀로지보다는 많고 블루엠텍, 한중 엔씨에스보다는 조금 적은 유통금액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이후 상장 종목 유통금액과 비교해보면 해당 기간 평균 상장일 유통금액이 삼백팔십팔억 원인 것을 감안할 때 조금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최근 상장 종목들 중에서도 큰 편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상장일 공모가 만 팔천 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사백 퍼센트는 칠만 이천 원, 하한가 육십 퍼센트는 만 팔백 원입니다. 청약하시고 배정받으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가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환매 청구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브이엠은 엔에이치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청약하신 분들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대형 증권사입니다. 게다가 청약자 모두가 배정을 받지 않아 안정적일 것으로 보이지만 미리 로그인하시면 하실수록 좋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다른 종목에 비해 경쟁률이 낮았습니다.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은 삼십 점 이칠 퍼센트는 상승한 이만 삼천사백사십팔 원은 되어야 이익이 발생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지속적으로 공모주들이 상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몰려서 상장하는 경우 상장 피로감이 겹치며 고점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상장 종목들의 성적을 살펴보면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았던 라메디텍과 하이젠알엔엠을 제외하면 고점이 점차 낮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에이치브이엠의 기존 주주는 대부분 기관 투자자입니다. 최근 상장한 그리드위즈, 라메디텍, 시어스 테크놀로지는 기존 주주들이 상장일 전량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큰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의 규모와 최근 상장 종목 성적을 종합해 볼 때 과거 사례로는 백 퍼센트를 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할 수 없는 상장일이지만 지금까지 상황을 볼 때 비례 수익은 모두 지켜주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규모가 작은데도 실권 규모가 큰 편입니다. 따라서 조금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장이 연이어 진행되는 피로감과 단가 낮은 기관 투자자가 많다는 단점이 있고 단독 상장과 스페이스X 관련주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종목은 기존 주주가 많아 어떻게 될지 모르기에 시초가가 괜찮으시면 시초가 매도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상장일은 전일 미국 지수, 테마주 형성 등에 따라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상장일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